잘 지내셨어요? 오늘은 요즘처럼 추운 겨울에 잘 어울리는 건강하고 맛있는 전 3가지를 소개해드려요. 밀가루도 계란도 필요 없는 바삭하고 쫀득한 전이랍니다. 양배추예요. 얇게 채 썰어주세요. 양파도 한 조각 썰어서 넣고요. 당근도 얇게 채를 쳐서 넣어주세요. 깻잎도 얇게 썰어서 넣어주세요. 마늘 얇게 슬라이스해서 넣고요. 소금 2꼬집 골고루 섞어주세요. 채소 양은 중요하지 않아요. 내가 가지고 있는 라이스페이퍼에 올릴 수 있는 양이면 괜찮아요. 팬을 중불에 올리고 기름 두르고 라이스페이퍼를 물에 적셔서 넣어주세요. 양배추 소복하게 알뜰하게 모두 올리고요. 뚜껑을 닫아주세요. 바닥이 맛있게 구워지는 동안 양배추가 부드럽게 익길 기다려주세요. 뚜껑을 열고 라이스페이퍼를 한 장 더 물에 적셔서 올려주세요. 라이스페이퍼가 부드러워지면서 양배추를 감싸면 뒤집개로 으라차 뒤집어주세요. 오, 맛있을 것 같아요. 바닥 부분까지 바삭바삭하게 구워내면 너무너무 맛있는 양배추전 완성이랍니다. 작은 그릇에 간장과 매실청을 동량으로 넣고요. 통깨 솔솔 뿌려서 양념간장을 만들어주세요. 가위로 쓱쓱 잘라주세요. 양념간장을 또르르 떨어뜨리고 젓가락을 쑥 넣어서 집어보면요. 괜찮죠? 먹어보면요. 와, 향긋한 깻잎향, 구수하고 달달한 마늘 양파와 부드러운 당근과 양배추가 한 입에 가득 들어와요. 정말 맛있어요. 양배추를 따로 볶지 않아도 충분히 촉촉하고 정말 부드러워요. 밀가루가 살짝 부담되는 날엔 라이스페이퍼 양배추전 어떠세요? 작은 새송이버섯이에요. 포크로도 손으로도 좋아요. 먹기 좋게 결대로 정리해서 기름 없이 마른 팬에 담아주세요. 버섯이 익으면서 수분이 생겨서 기름이 없어도 볶기 좋아요. 간장 반 스푼, 마늘 1개 다져 넣고요. 참기름 약간 두르고 잘 볶아주고는 불 끄고 후추 톡톡 뿌려서 마무리해주세요. 한쪽에 잠시 두고요. 팬에 기름 살짝 두르고 라이스페이퍼를 물에 적셔서 올려주세요. 라이스페이퍼를 물에 적시면 재료 올리기도 더 쉽고 바삭하게 잘 구워진답니다. 줄기 자른 깻잎을 올려주고 양념해둔 새송이버섯을 나누어서 소복하게 올려주세요. 맛있을 것 같죠? 라이스페이퍼 한 장을 물에 적셔서 덮어주고는 뚜껑 닫아서 잠시 둡니다.
뚜껑을 열어보면요. 와, 윗부분은 촉촉하고 바닥은 바삭바삭하고 아주 잘 구워졌어요. 접시에 꺼내서 가위로 슥슥 자르고 접어서 먹어보면요. 바삭바삭하고 쫀득쫀득하고 너무 맛있어요. 쫄깃쫄깃하고 짭조름한 새송이 버섯이 향긋한 깻잎이랑 정말 잘 어울려요. 한 판이 순식간에 사라지는 라이스페이퍼 깻잎전, 기름은 살짝 줄이고 밀가루 없이 향긋하고 쫄깃하게 만들어 보세요. 가벼워서 더 좋은 깻잎전 맛있게 드시고 더 건강하고 더 행복하시길 바래요. 무 반 개 얇게 썰어서 채를 치세요. 채칼을 사용해도 좋겠어요. 얇게 썰면 부치기도 좋고 잘 익어요. 볼에 담고 소금 2꼬집 조물조물 골고루 섞어주세요. 밀가루 대신 전분가루를 넣어요. 무 한 컵 분량에 전분가루 한 스푼 비율이면 충분해요. 젓가락으로 살살 섞어주세요. 팬을 중약불에 올리고 기름을 두르고 라이스페이퍼 놓고 무를 얹어요. 라이스페이퍼 올려서 덮고 말리지 않도록 접시로 눌러놓고 뚜껑을 닫고 6, 7분간 두세요. 양념간장을 만들어요. 간장 2, 식초 또는 레몬이나 라임즙 하나, 물 하나를 넣고 섞어주세요. 잠시 두세요. 바닥이 바삭바삭해지면 뚜껑을 열고 뒤집어 보면 와, 노릇노릇하죠? 깔끔하게 뒤집기도 너무 편해요. 바닥까지 맛있게 구운 무전은 접시에 담아서 가위로 쓱쓱 잘라주세요. 얼마나 부드럽고 쫀득한지 몰라요. 양념간장도 콕 찍어서 한 입 먹으면 와, 달달하고 부드럽고 정말 맛있어요. 소화도 너무 잘 될 것 같지요? 맛있게 드시고 속 편안한 하루 되시길 바래요. 오늘도 감사합니다.